일 인 성공 창업 아이템 무엇이 좋을까요? 유럽 명품 비투비 쇼핑몰 예쁘리제를 소개합니다.
우리는 유럽 명품 수입, 구매 대행 사십 년 노하우로 누구나 할 수 있는 소자본 창업, 안전하면서 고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. 유럽 명품 비투비 도매 쇼핑몰 예쁘리제는 소자본으로 누구나 안전한 창업이 가능합니다. 예쁘리제가 고객에게 물었습니다.
잘 팔리는 제품만 선별, 공급해드리면 될까요? 소자본 삼백만 원 정도면 인터넷 셀러가 되시겠습니까? 재고 부담이 전혀 없게 해드리면 될까요? 가장 궁금해 하시는 질문에 대해서 답해드리겠습니다. 좋은 제품을 좋은 공급가로 제공해드립니다. 인터넷 판매를 잘할 수 있도록 마케팅 노하우를 전수해드립니다.
불경기일수록 더 잘 되는 것이 명품 사업입니다.
여러분도 유럽 명품 창업 성공 사업가가 될 수 있습니다. 유럽 명품 비투비 예쁘리제가 인터넷 셀러를 모집합니다.